그 사회 구조를 잘 봐야지. 원래 그래. 조직이라는 게. 힘든 일이 조금 있을 거야. 이런 루트가 여러분들한테 있다는 거죠. 4년제 대학 나와서 로스쿨 3년 가면 비용이 얼마 드느냐. 통상 대학 등록금이 얼마쯤 해요? 평균 한 400 정도 한 학기에. 그럼 1년이면 곱하기 800 정도. 로스쿨 가면은 평균 1000만 원 정도 들거든요. 한 학기에 1000만 원이면 1년에 2천만 원이고 3, 6천만 원에다가 책값하고 다 합치면 한 8천만 원 정도. 총 공부기간 7년. 첫 번째 변호사 시험 됐다는 전제로 첫 번째 변호사 시험이 한 반 정도 되거든요. 떨어지면 1년 더 가는 거죠. 제일 빠른 애가 이제 7년 만에 나오는 거예요. 기본 그 연수를 조금 해요. 그럼 요게 기본 베이스가 한 1년 정도 또 지나야 돼요. 그럼 아무리 빨라도 8년이 돼야 이제 다른 데 갈 수가 있는 거예요. 경찰로 가고 싶다 얘가. 그러면 여기서 경감으로 시험을 쳐서 오거든. 경감 변호사 특채로. 대학을 안 가고 고등학교에서 이제 일반 순경 시험 쳤잖아요. 순경 시험 치면 경장 갔다가 그 다음 경사 갔다가 그 다음 경위로 가는데 경위 그 다음 이제 경감이란 말이죠. 여기서 시험은 기간이 얼마 걸려요? 이건 무시험 이제 시험을 안 치죠. 안 치고 경사까지 가는데 얼마 걸려요? 경장 달고 1년. 그럼 경장은 자동 승진 얼마예요? 4년 동안 못 올라가나? 근속 말고 이 근속밖에 없잖아. 이제 시험이 없어졌으니까. 여기서 시험이 없잖아. 그럼 1년 있으면 경장 시켜주는 거잖아. 1년 있으면 시켜주고 여기서 1년 지나면 시험 칠 수 있잖아. 1년 있으면 경장 시켜줘요 자동으로. 이러면 1년 정도 걸리고 경사에서 경위는 이것도 1년이가. 다 바뀌었네. 그럼 계속이네. 여기서 요거는 2년이고. 오케이. 그럼 이제 빠른 애가 5년이죠. 시험 되면 5년 만에 요게 되는 거죠. 월급 받아 안 받아? 연초월급이죠. 변호사 자격을 가지고 하려면 이 정도 되는 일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 사회 구조를 잘 봐야지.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걸 선택해 가든지 경위 채용을 하죠. 경위 채용. 경위 채용하면 시간이 좀 더 들겠죠. 그럼 이 친구들 평균 3에서 5년 공부해요. 대학 4년 동안 저거 준비한 애들이 많지. 경찰행정학과 애들 중에 공부 좀 한다면 저거 준비 다 하거든. 1년에 50명 뽑잖아요. 일반은 40명 정도밖에 안 뽑잖아요. 30몇 명 정도. 이거는 뭐 장난 아니지. 이미 4년 5년 묵은 애들 내가 따라가려면 진짜 열심히 해도 빡빡한데 빨리 돼도 3년 5년 사이 경감까지 가는데 2년. 그래도 이것도 7년 걸리잖아요. 어차피 시험 쳐야 되고 전부 다. 순경에서 이런 방법은 있지. 경장 달고 요 사이에 경위로 뿅 뛰는 것도 있지. 경찰 대표님. 근데 경찰 대표님도 학교 가서 2년을 지나야 되거든. 그 승진시험 쳐서 되는 거나 경찰대 가서 가는 거나 똑같은데 이거는 확보를 해놓는 거지. 그래서 이런 경우 경감으로 봤을 때 변호사 특채, 경찰대 편입, 순경으로서 승진해서 경감으로, 그리고 경위 채용돼서 경감으로, 이런 루트가 여러분들한테 있다는 거죠. 나는 어떤 루트를 통해서 가보겠다라는 걸 생각하고 지금부터 하나하나 한 발짝 한 발짝 가시면 돼. 그래서 내 꿈을 자꾸 키워나가야 돼. 그 꿈이 컸을 때 지금 힘듦이 견뎌내는 거지. 경감되고 경정되고 총경되고 경무관되고 치안감되고 치안정감되고 그다음 치안총감되고 이런 큰 꿈을 갖고 가야 돼. 조금 더 무게감 있는 자리로 가야 돼. 나이에 맞게. 그거를 놓쳐버리면 힘든 일이 조금 있을 거야. 원래 그래. 조직이라는 게. 내 나이에 맞게 빨리 착착 올라가줘야 돼. 이 중에서 이게 제일 고비용이지. 이게 제일 고비용이고. 그 다음 경위시험 준비한 게 오랫동안 고시생활. 빨리 순경시험 합격해서 빨리빨리 가는 게 이만큼도 충분히 극복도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싶어요. 뭐 제 생각인 그래.
공직이란 게 이제 뭐 직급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호봉수에 따라서 월급이 또 달라지거든. 그 월급 빨라서 해서 그것도 또 하나의 또 재미가 있잖아.